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수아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가지고 하나님께 앞에서 나아갈 것이고 그 제사장은 제사장의 일곱을 부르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다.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번역기를 들고 너희가 장교를 양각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치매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을 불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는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말씀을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시간까지 너희 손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킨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거기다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대장된 이스라엘의 첫 전투가 시작됩니다. 바로 가나안의 첫 관문인 여리고성 전투이지요. 제가 한국에서 전도사로 있을 때 모 대학생 기독교 단체에서 유행했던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땅 밟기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때 뉴스에도 나오고 신문에까지 실리며 이슈가 되기도 했지요. 대학생 수십 명이 도시 근교에 있는 모 절에 가서 땅 밟기를 한다고 밤마다 절 주위를 이렇게 돈다, 돈 그런 이야기입니다.
절 안에 있던 스님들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또 모 교회에서는 수십 명의 교인들이 남의 땅에 가서 매일 밤 땅 밟기 하며 돌았다는 <laughs> 이야기도 있지요. 그렇게 해서 절이 문을 닫고 그 땅에 교회 건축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리고성 정복 흉내낸 이야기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옳든 그르든 제가 평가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들 각자의 가진 믿음으로 했을 테니까요. 그렇다고 여러분에게 남의 가게 놓고 땅 밟기 하라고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또 어떤 자매 아니면 형제 찍어놓고 그 주위를 돌며 땅 밟기 하지는 마십시오. 혹시 본인은 믿음으로 할지 모르지만 스토커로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가나안의 첫 성인 여리고 정복에 사용된 하나님의 작전과 그 속에 담긴 참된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정복에 있어 여리고성이 갖는 가장 큰 의미는 첫 성이라는 데 있습니다. 바로 첫 열매라는 뜻이지요. 첫 열매는 하나님께 구별된 하나님의 것이고요. 먼저 여호수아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책의 위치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여호수아 강의 첫 서론 시간에 이런 말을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여호수아는 신약의 사도행전이라고요. 할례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말하지요. 그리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에게 여호수아가 대장 자리를 양보함은 곧 오순절 성령 강림과 같은 그림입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 오심으로 성령이 스승이 되셔서 나를 인도하니까요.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준비된 이스라엘이 여리고 정복의 미션이 주어지지요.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미션을 주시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에도 보면 첫 성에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에서 복음으로 첫 성을 공략하는 부분과 연계해서 여리고성 전투의 의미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성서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여리고성은 약 8에이커 정도 크기의 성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가나안의 여러 성들에 비하면 중간 규모의 성이지요. 그런데 이 성은 가파른 경사지 위에 세워져서 이 성벽이 또 이중으로 두껍게 이렇게 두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섣불리 공격할 수 없는 그런 구조였다고 하네요. 어떻게 보면 천연 요새와도 같은 난공불락의 성이 바로 여리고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은 오아시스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외부의 포위 공격에도 견딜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리고 왕은 이스라엘의 공격에 대비해 안에서 문을 굳게 걸어 잠급니다. 굳게 잠긴 여리고성, 과연 이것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일까 한번 살펴보십시다. 사도행전에서 한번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지요. 사도행전의 핵심은 복음이 이방에 전해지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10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한 군데 더 봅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간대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여러분, 두 이야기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하나는 첫 이방인인 로마 백부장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죠. 두 번째 이야기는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로 바울이 발길을 옮기는 이야기입니다. 두 이야기의 공통점을 발견했나요? 먼저는 둘 다 첫 성이고, 둘째는 두 이야기 다 여리고성의 성문이 닫혔듯이 마음문이 꽉 닫혀 있다는 사실이지요. 누구의 마음들일까요?
복음을 전해야 할 베드로와 바울의 마음이지요. 사실을 알고 보면 이방인 고넬료의 마음은 복음에 활짝 열려 있었지요. 마찬가지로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에도 루디아란 여성과 간수의 마음이 이미 열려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여리고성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여리고성 안에서 대문을 열고 그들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지요. 붉은 줄을 창문에 달아놓고 말이죠. 누굴까요? 바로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 그런데 여리고의 성문은 굳게 닫혀 있네요. 사도행전의 이야기와 좀 연결이 되십니까? 내 속에 기생 라합이 있고, 내 속에 고넬료가 있고, 내 속에 루디아가 있다는 사실을요. 정탐꾼, 즉 복음의 증인들이 와서 뿌려놓고 간 믿음과 약속으로 태어난 새로운 사람. 성도 속에는 이 약속의 말씀으로 사는 성령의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런데 그분이 오지 못하게 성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는 여리고 왕이 있지요. 저주와 심판 아래 있는 여리고 왕, 바로 나의 옛사람 말입니다. 마치 베드로의 마음의 문을 굳게 잠그고 있던 율법과 전통의 옛사람, 바울의 마음을 메고 있던 자기 열정, 자기 계획, 곧 옛 자아 말이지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있네요. 마치 이스라엘이 여리고의 문을 열고 라합을 만나고 싶어하듯이 말이지요. 라합을 만나야 그를 통해 다윗 왕대를 이을 아들을 낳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 여리고 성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3절과 4절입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10절 한 절 더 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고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다시 사도행전으로 돌아가서 한번 답을 찾아보십시다. 사도행전 10장 17절에서 21절입니다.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제사장들의 양각 나팔은 분명 복음의 나팔 소리임에 틀림없습니다. 이 나팔은 멸망당할 적에게는 전쟁의 소리, 곧 심판의 소리지요. 그런데 구원 얻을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 나팔 소리는 신랑을 맞으라는 구원의 소리죠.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이방인에게 굳게 닫혀있던 베드로의 마음에 성령의 나팔 소리가 들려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과 성령의 소리에 깊이 생각을 하지요. 다시 여리고성으로 돌아가 보십시다. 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점령하는데 하루에 한 바퀴씩만 돌며 제사장들에게 나팔을 불게 했을까요? 그리고 백성에게는 침묵하게 하고요. 똑똑똑 하나님께서 문 밖에서 두드리는 노크 소리는 아닐까요? 여리고 백성들에게는 마지막 기회를 주는 것이지요. 스스로 문을 열 수 있는 그 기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통과 선입견, 자기 생각으로 겹겹이 쌓인 옛 자아를 벗겨내기 위한 것은 아닐까요? 한 군데 더 봅니다. 사도행전 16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유럽의 관문인 빌립보에 도착한 바울은 안식일에 기도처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강가에서 한 여인들의 무리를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합니다. 그 여인들에게 예수 믿으라고 강요하거나 서두르지 않았지요. 그런데 오히려 강권을 한 것은 사도 바울이 아니라 그곳에서 말씀을 듣던 루디아가 강권하여 사도 바울을 자기 집으로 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리라. 다시 여리고성으로 돌아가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겠다고 용쓰지 않았지요. 그냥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팔 소리 들으며 묵묵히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찾아왔을 때 한 번의 외침으로 성이 무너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매일 이런 새벽에 이 새벽 기도회가 이와 같지 않을까요? 아침마다 제사장의 양각 나팔 소리를 듣고 오늘을 묵묵히 말씀 부여잡고 살잖아요. 첫째 날도, 둘째 날도, 다섯째 날도, 여섯째 날도요. 여러분 중에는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언제 나의 여리고성은 무너지나? 언제 사업이 풀리나? 언제 나는 건강이 회복되나? 언제 이 완악한 마음은 좀 부드러워지나? 여러분, 여리고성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언제요? 바로 제7일에 일곱 바퀴를 돌고 외칠 때 말이지요. 제7일 일곱 바퀴는 말 그대로 이는 곧 주님의 때를 말합니다. 이 주님의 때에 내 마음이 감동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의 외침과 함께 말이지요. 더 이상 용 쓰면서 남의 절간 돌며 욕심으로 남의 땅 밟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고 싶거든 그냥 공원에 가서 그냥 열심히 걸으십시오. 그러면 건강이라도 좋으니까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마음 깊은 속에서 울리는 성령의 나팔 소리를 들으시고 그 음성 앞에 나의 옛 욕심과 고집들을 한 겹 한 겹 벗겨내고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다가 그분의 때에 내 마음에 감동이 왔을 때 아멘으로도 화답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오늘 하루도 이런 값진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도 우리를 깨우신 하나님 맞습니다. 매 아침마다 나팔 소리 듣길 원합니다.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 소리에 귀 기울이길 원합니다. 그 소리에 반응하여 말씀에 반응하여 아버지 하나님 묵묵히 오늘도 우리 속에 있는 옛 것들을 벗겨내고 주님의 때를 준비하고 신랑이 오셨다 아버지 하나님 제7일 일곱 바퀴를 돌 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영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묵묵히 우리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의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여리고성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 옛 것들, 추한 것들 완전히 나에게서 떠나가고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로 새 예루살렘으로 준비되어지는 저희들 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좀 늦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에게 큰 믿음 주셔서 인내하며 참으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